오늘은 흉물이 되고 있는 1세대 신도시 일산에 다녀와 봤습니다. 과거 일산하면 라페스타라고 불릴 만큼 젊은이들에게 핫했던 이곳은 현재는 흉물과 유령도시처럼 바뀌고 있다고 하는데요. 실제 모습은 어떨지 같이 보러 가시죠. Let's go. 네, 안녕하세요. 매미 소리가 엄청 크네. 네, 안녕하세요. 찰스알레입니다. 저는 지금 일산 호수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 나온 이유는 제가 얼마 전에 라페스타 쪽을 한번 왔었거든요. 옛날에 어렸을 때 이 라페스타에 대해서 들었을 때는 엄청 핫한 곳, 그리고 요즘 뜨는 곳, 일산 하면 라페스타라고 할 정도로 사람들한테 다 인지도가 있었던 그런 곳인데 현재는 지금 거의 흉물처럼 변했다고 해서 일산의 상징이라기보다는 좀 올드한 곳으로 이미지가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 라페스타를 보여드리면서 과거에 화려했던 이곳이 또 어떻게 변했고, 이곳 일산 라페스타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국적으로 이제 이런 문제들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잖아요. 왜 이런 현상들이 계속 생기고 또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에 대한 근본적인 이유를 한번 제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가 어떻게 찾고 해결하려고 하냐 임마. 그냥 현재 이런 상황이구나 가볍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매미들이 지금 뜨밤을 보내기 위해서 엄청 구애를 하고 있어서 제 목소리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엄청 시끄럽네 이놈들. 어우, 그래 너네도 번식해야지. 부럽다야. 쌉소리고요. 오늘은 또 36도네요. 왜 라페스타가 흥했고 왜 망했는지 간접적으로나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러 가시죠. Let's go. 매미야 좀 조용히 해라. 네, 이쪽으로 가면 킨텍스인데 킨텍스는 여전히 사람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웨딩 박람회 이런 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결혼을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다. 네, 일산 호수공원은 되게 좋은데요. 처음 와봤는데 약간 유럽의 느낌이 나요. 네. 뭐만 하면 자꾸 유럽이래. 유리창 큰 건물들 있죠. 이런 건물들이 많습니다. 저는 근데 경기도가 좀 살기 좋은 것 같아요. 지금 1년도 안 살았지만 서울에 비해서 이런데 교통체증도 덜하고 근처 막 밥 먹을 때 차 타고 한 10분만 가면은 밥 맛집들이 많더라고. 어쨌든 서울이나 경기도나 집은 못 사는 거는 매한가지지만 만약에 집을 살 수 있다면 저는 경기권으로 눈을 돌려서 사지 않을까. 네, 거의 로또 당첨금 어디에다 쓸지 같은 행복한 상상 잘 봤습니다. 지금은 평일 3시 35분이고 여기가 라페스타 초입입니다. 옛날에는 여기가 시끌벅적하다고 하는데 지금 평일이긴 하지만 주말 불금이나 뭐 토요일 일요일에도 그렇게 사람들이 많지 않다고 해요. 근데 여기는 뭐 술집들이랑 많은데? 뭔가? 술집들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쪽만 봐서는 그냥 대전 은행동? 둔산동? 그런 느낌이 나네요. 근데 뭐 있을 걸 다 있는데? 저 아파트 단지가 있어가지고 이쪽 라인까지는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라페스타 건물 자체에는 진짜 미분양된 상가들이 엄청 많다고 합니다. 지금 이 시간대 막 명동이나 뭐 성수 이런 데 가면 시끌벅적 바글바글 할 텐데 이런 건물들 안에 있는 식당들은 진짜 오래된 느낌이 들고 좀 노후가 된 느낌이 들죠, 슬슬?
건물들이 다소 노후된 느낌이 들었고 사람들이 올드하다라고 하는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았습니다.
예전에는 일산에 스타트업 같은 회사들이 많이 시작을 했는데 최근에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강남에 보통 많이 몰려있죠.
분당 역시도 1기 신도시인데 분당은 현재 새로 생기는 회사들이 많아서 인구 변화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당연히 미분양되거나 어려워진 상권도 적다고 하네요.
네, 이쪽이 라페스타 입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벌써 건물들 색깔이 조금 오래된 느낌이 나죠. 범계역의 느낌도 나긴 해. 예, 안양. 예. 이 라페스타에 들어왔는데 여기가 젊음의 거리인데 사실 살짝 올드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제 엄청 한적하죠. 네, 날씨가 더운 것도 있고 옛날에는 엄청 쇼핑몰 골목처럼 잘 꾸며져 있었던 곳인데 엄청 조용합니다.
근데 정말 주말에도 불금에도 이런 모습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공연을 엄청 많이 했었대요. 옛날을 사진 보니까 여기 공연장에 사람이 꽉 차 있던데 클럽처럼. 뭔가 살짝 촌스러운 느낌이 나긴 나요.
촌스럽다는 표현은 비하가 아니라 요즘 트렌드와 거리가 조금 있다는 뜻으로 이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래된 놀이동산 간 느낌? 드림랜드나 뭐 두리랜드 이런 느낌입니다. 뭐 오래된 느낌이 나쁜 건 아니니까요. 그런 시계탑도 있고 라페스타. 근데 흉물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폐가같이 음산한 느낌은 들지 않지만 뭔가 일산의 애물단지가 된 느낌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엄청 오래된 아울렛의 느낌? 리모델링 한다고 해서 여기가 상가가 활기가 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작년 기사를 보니까 4,500만 원을 들여 웨스턴돔의 공연장을 리모델링 했다고 합니다. 라페스타와 웨스턴돔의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한 방안이었던 것 같은데 그 효과는 미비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책상에서만 내는 해결책이 아니라 정말 제대로 되고 혁신적인 무언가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런 거 좀 오래돼 보이는 이런 녹슨 오래된 놀이동산의 느낌이 들고요. 이따 건물 안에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기 A동 쪽에 오니까 임대문이 이런 데가 많이 보이네. 여기까지 매미 소리가 들리네. 와, 여기는 싹 다 임대구나. 여기 A동부터는 잘 안 되나 봐요. 텅텅 비었습니다. <laughs> 반대편에도 텅텅 빈 모습들이 많이 보이고요. 올리브영도 있긴 하네. 올리브영에만 사람이 많네요.
스타벅스나 올리브영 같은 대기업 상가들은 열려 있었는데 입점해 있는 작은 가게들은 오픈도 안 했더라고요. 아마 장사가 잘 안 돼서 그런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2, 3층이 오히려 더 잘 됐다고 하네요.
2, 3층이 권리금도 싸고 그때 당시에는 어차피 유동인구가 많았기 때문에 라페스타 전체가 다 잘 됐다고 합니다. 현재는 2층, 3층은 1층보다 공실이 더 많더라고요.
요즘 젊은 사람들에게 라페스타는 좀 촌스럽다는 이미지를 가져온 느낌이 뭔지 알 것 같아요. 옛날 서울랜드의 느낌이 약간 이랬거든?
저는 2층으로 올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여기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또 완전 분위기가 다르다. 올라오니까 확실히 오래된 느낌이 들긴 한다. 여기 강아지 파는 데 있는데? 근데 <laughs> 신기한가 봐, 카메라가.
당장 데려갈까 하다가 저도 제 앞가림을 잘 못하는데 강아지 밥을 못 챙겨주면 큰일 날 것 같아서 빠르게 포기했습니다.
2층도 역시 임대가 많이 보이는 모습이고, 이런 거 보시면 알겠죠? 약간 어떤 느낌인지. 와, 여기도 이렇게 돼 있어.
2000년대 초반에 일산으로 많이 이사를 오셨던 분들이 현재는 40, 50대가 되셨다고 합니다. 그분들이 점점 라페스타의 발길을 끊으면서 라페스타가 그 시간대에 머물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세대가 한 세대가 바뀌었죠. 그래서 지금 20, 30대들은 여기 올 이유가 없을 것 같아. 여기 근처에 이제 스타필드도 있고, 서울도 여기서 가깝잖아요. 차라리 서울로 가거나. 보니까 여기가 이제 파주 운정이나 야당 쪽으로 젊은 사람들이 그쪽으로 오히려 더 많이 간다고 해요. 사람들이 흉물이나 유령 건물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기도 해요. 이런데 쇼핑몰, 아울렛 이런 데 들어가면 약간 설레는 느낌이 있거든. 그래도 놀이동산 유원지 놀러 온 것처럼 놀러 온 느낌이 있어서. 근데 여기는 사실 진짜 그런 느낌은 못 받겠습니다. <laughs> 이런 임대문의 가게들도 많지만 롯데시네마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영화관은 쾌적하고 좋은데요? 근데 사람들이 없네. 저쪽 광고판도 꺼져 있네. <laughs> 지금 거의 저녁 시간인데도 다 닫혀 있어요. 네, 다 임대고 장사가 안 되기 때문에 다 닫은 거겠죠? 근데 어쩔 수 없는 흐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디든 흥망성쇠가 있기 마련이긴 한데 또 새로 생긴 신도시들이 지금 인기가 많아지는 거 보니까 거기도 이제 좀 몇십 년이 지나면은 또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 경험 재원으로 잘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성수동이나 뭐 을지로 이런 곳은 더 옛날에는 젊은 사람들이 안 가는 공간이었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또 뭐 인스타그램도 타고 성수동은 이제 예술인들의 장소가 되면서 또 갑자기 부흥을 이루고 지금도 도시가 활기차졌고 좀 인싸들 문화? 좀 트렌디한 장소로 변모가 되었는데 여기도 그렇게 바꿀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근데 어떻게 바꿔야 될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laughs> 여기는 규모가.
네, 방구석 평론가의 한마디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너무 더워서 아무 데나 들어왔습니다. 여기 전자담배 무인 그게 있네. 담배를 안 펴가지고. 신기하다. 아, 이렇게 파는구나. 야, 전자담배가 비싸구나. 이런 거 막 7만원, 6만원 하네. 아니, 여기 온 김에 뭐라도 팔아드리고 싶은데 사 먹을 데가 마땅치 않네. 여기 건물은 라페스타는 아닌 것 같은데 이쪽도 뭐 매한가지네요. <laughs> 고일 프라자라고 하는 곳인데 텅텅 비었습니다.
하하, 웨스턴돔을 한번 가볼까요? 거의 1시간 동안 돌아다녔지만 사진 이쁘게 잘 나올 만한 곳이라든지 아니면 감성적으로 좀 포장할 수 있는 곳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중간 광장을 경계로 이쪽 뒤쪽 홈플러스 있는 뒤쪽이 라페스타고 저기 웨스턴돔인 것 같습니다. 광장은 엄청 크네요. <laughs> 연병장이요. 일산이 호수공원이랑 이런 광장들은 잘 조성해 놓은 것 같습니다. 이런 거를 중점으로 좀 살려보면 어떨까? 그 쇼핑몰은 요즘 워낙 좋은 데가 많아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저쪽이 웨스턴돔인 것 같습니다.
웨스턴돔은 2007년에 생겼고 웨스턴돔이 등장하면서 라페스타의 상권이 슬슬 약해졌다고 하네요.
사람들 종종 보이고 제 뒤에는 학생들이 그래도 많습니다. 라페스타랑 그 분위기가 완전 달라. 나 같아도 여기가 더 오고 싶은데 일단 이 색깔이 여기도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핑크핑크하지 않고 그레이와 약간 웜 톤에 가까운 건물들의 색깔이라 요즘 쇼핑몰들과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아요. 여기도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미분양된 상가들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여기도 검색을 해보니까 라페스타와 같이 많이 힘들다가 최근에 맛집들이 많이 생기면서 회복 중이라고 하네요.
여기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떤 느낌이냐면 그 방콕에 한인타운 있거든요. 한인타운 건물의 느낌이 난다. 여긴 좋아요. 네, 웨스턴돔은 좋네. 오호, 사람 진짜 많고요. 다르죠? 이쪽 상가들은 좀 라페스타랑 확실히 다른 게 일단 문도 다 열려있고 식당들은 거의 사람들이 무조건 세 테이블 이상씩은 있네. 그래도. 아우, 너무 달아. 그래도 뭐 좀 먹고 싶어서 <clears throat> 다시 라페스타 쪽에 왔는데 중국집에서 콩국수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맛은 시원하고 그냥 특출난 맛은 없이 평범한 콩국수 맛이었습니다. 그래도 더위를 날리는 맛이라 좋았네요. 그리고 저는 일산에 젊은이들이 많이 간다는 야당역으로 이동했습니다.
저는 야당역에 도착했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여기 야당역이나 파주 운정 쪽으로 많이들 오신다고 해요.
야당역은 확실히 건물들이 새것의 느낌이 들었고 헌팅포차, 나이트, 노래방 등 유흥거리가 엄청 많더라고요.
여긴 이렇게 천도 있어서 좋더라고. 네. 밤에 보면 오사카 느낌도 납니다. 일산은 1세대 신도시고 여기는 이제 최근에 지어진 신도시잖아요. 요즘 신도시들은 다 이런 식으로 생겨가지고 어떻게 보면 약간 기괴하다는 느낌도 들긴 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요즘 서울에서 이쪽으로 많이 이사를 온다고 하네요. 파주 운정 쪽이랑. 네. 저쪽이 아마 운정 쪽인데.
아, 참, 그리고 이곳 야당은 제 친구 민성이의 동네이기도 합니다. 조회수 폭격기 민성이 사랑해요.
이쪽 위쪽에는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구나. 오, 여긴 진짜 이쁘다. 네. 이렇게 보면 진짜 신도시죠? 양주도 이런 느낌이고. 네.
네, 어쨌든 오늘은 1세대 신도시와 이제 25년도 최근의 신도시를 같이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시간은 흘러가고 도시는 늙기 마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쇠락이 그 끝을 의미한다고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일산 라페스타의 그 거리를 다시 채울 사람들과 이제 그 이야기가 있다면 일산 라페스타는 다시 한번 또 젊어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고양시만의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전국 각 지방에서 일어나는 공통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한번 다뤄보면 어떨까 싶어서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아마도 이제 일산에 추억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재밌으셨을 수도 있고 뜻깊은 영상이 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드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성수동처럼 젊은이들이 다시 올 수 있는 문화로 바뀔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유바.
제발 좋아요라도 한 번만 눌러주고 구독 버튼 누르면 내일이 밝아오지. 악플도 괜찮아, 그저 관심만 더. 댓글이 달리면 춤이라도 추겠네. 알레 알레 찰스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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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스 알레. 월세 낼 수 있게 제발 좀 봐주어. 언제나 위태로운 찰스 알레. 흔들리는 조명 아래 콜라타게 잠입해 어르신들 틈에서 스텝을 밟아봤네. 광고 단가 오르면 소고기 사 먹을 거야. 알레는 가자인데 난 갈 데가 없다네. 제발 좋아요라도 한 번만 눌러주고 구독 버튼 누르면 내일이 밝아오지. 악플도 괜찮아, 그저 관심만 더. 댓글이 달리면 춤이라도 추겠네. 알레 알레 찰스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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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스 알레. 월세 낼 수 있게 제발 좀 봐주어. 언제나 위태로운 찰스 알레. 자, 폰을 멈추고 엄지손가락 들어 그 하트 모양 버튼 지금 바로 눌러줘. 알고리즘 신이시여, 이 영상을 보살펴다오. 난 오늘도 카메라를 들고 나간다.